안녕하세요, 내시경입니다. 자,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음, 한번 off-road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오프로드가 전에 하나를 올렸었는데 음, 이게 총 오프로드가 네 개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번에 두 번째, 세 번째 섬에 있는 오프로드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저기에 패트리엇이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. 이 패트리엇을 타시면은 오프로드 미션을 시작, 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 분 동안 스무 개를 아무, 순, 아무 순서 상관없이 그냥 먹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거를 먹으면은 십오 초가, 십오 초씩 증가하거든요. 어쨌든 첫 번째 거를 먹으면 타이머가 가는데, 아이씨, 나무 때문에 안 보여. 잠깐만요. 자, 일단 맨 처음에는 여기 왼쪽, 요 왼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거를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거 먹고 바로 와서, 자, 이거 돌아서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. 여기 돌로 바로 못 올라가요. 돌아서 올라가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올라가시고, 요 앞에 있는 거 드시고, 그 다음에 요 가운데 두 개 몰려 있는 거 먼저 먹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이거. 그 다음에 바로 오른쪽으로 조금만 틀어서 이렇게 먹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어, 그럴 수 있어. 콜롬비안 갱 애들. 오야야야야. 자, 이거 드셔, 드셔주시고, 떨어지면 안 돼요. 자, 드셔주시고, 그 다음에 저 앞에 하나 또 있죠. 이거, 자, 여기 있는 거 하나. 자, 이렇게 먹어주시고, 그 다음에 올라가 줍니다. 오, 큰일 날 뻔. 자, 이렇게 먹어주시고 올라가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녀석 아주 조심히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그 다음에, 아니 임마. 그 다음에 여기 올라오셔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어딨냐? 아씨, 이거 나무 때문에 가려져서 잘 안 보여. 자, 여기 먹어주시고, 그 다음엔 뭐 미니맵 보시면서 그냥 쭉쭉 드셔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, 이게 아마 휴대폰 지티에이 쓰리에서는 그 나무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무들이 울창하게 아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보기 힘듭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드셔주시고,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올라가셔서 여기 앞에 저거 잘 드시고 오시면 됩니다. 여기서 떨어지면 상당히 기분이 좋겠죠. 오, 상당히 기분이 좋을 뻔했어. <laughs> 자, 어쨌든 저렇게 떨어지기 전에 엄청난 순발력으로 잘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도 다시 한번, 어, 그런 서커스를 해야 되고요. 자, 아주 천천히, 아주 조심스럽게, 아주 조심스럽게, 아주 조심스럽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위쪽, 여기 바위 위로 올라가시면요. 올라가시면요. 여기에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. 먹고 왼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뭐 여기서부터는 뭐 별거 없습니다. 아까, <clears throat> 아까가, 아, 아까까지가 좀 어려웠고요. 여기서부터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먹어주시고 또 먹어주시러 가주시고, 여기 또 위로 올라가시면은 아우 진짜 더럽게 높다. 자, 이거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기 이쪽에 있는 거 먼저 먹고 갈게요. 잠깐 여기 좀 돌아서 일로 올라갑시다. <laughs> 제발. 오, 오, 큰일 날 뻔. 큰일 날 뻔. 잠깐만, 잠깐만. 제발. 후. 시간이 얼마 없다. 됐어. 됐어. 오우, 큰일 날 뻔. 자, 이제는 뭐 됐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드시고, 여기 있는 거 이거 드시고, 맨 마지막에는 저기, 여기 터널 위쪽으로 이렇게 가시면은 미션이 완료가 되겠습니다.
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정말 단순하죠?